뭐지?
아, 자꾸 연막탄사 누가
뭐, 이, <laughs> 누가 떠뜨렸음.
윙! 소리 났는데?
누가 방, 아, 씨, 나왔음.
이지민, 씨발.
뭐? 말이 없는데?
어?
<laughs> 연막탄이야, 스모크야, 빨리 둘 중에 하나 확실해.
연막이었어.
씨발로마.
딱 봐도 도깨비 했구만.
맞아.
음.
어, 이겼다.
이제 뭐하지? 우리 뭐 할 거임?
우리? 원래 뭐 하자고 하면은 할 수 없어요. 우리 모두의 의견은 합칠 수 없기 때문이요.
강하게 뭐 하자 하고 밀고 나가야 함.
그러면 안 하는 사람이 있어.
왼도충 하자.
안함.
안 해.
<laughs> 밀고 나가라며.
절벽에서 밀었잖아.
나가라고.
아이, 씨.
그러니까 문은 적이니까 물고 나가라고.
밀고 나가라고 해서 밀고 나갔더니, 씨발.
그래, 문은
절벽에서 밀고 갔잖아요.
미시오, 미시오.
문은 적이니 밀고 나가라니까.
어, 미시오.
어, 미 당기쇼가 아니라 미시고란 뜻이야.
하지만 후회는 없지. 울며 웃던 모든
누구 술 먹었는데?
그런 일.
것 그것만이 내 세상.
그것만이 내
인정.
천의 명월도.
각이다.
그 송준아가 하던데, 예전에.
다 켜라. 다 켜.
중에 오늘도
잠깐만, 인게임을 한번 봐야겠어.
이거? 그냥 그래픽인데?
뭐야, 리포.
막 못 만들지도 않고 잘 만들지도 않은 그런 그래픽이야.
뭐야, 방금.
아, 뭐, 왜 또, 또 돌아.
이게 계속 돌아.
이 인건이 형 왜 이래. 미쳤나봐.
님들이 불렀잖음. 초대 가수하고
빠라빠라빠.
아니, 불렀는데 한 번만 돌아야지. 계속 돌잖아. <laughs>
지금 지금 어 앵콜 들은 거지.
아니, 나가. 씨발, 쫓아냈어.
<laughs> 와.
그만 돌아.
음, 그럼 자셈. 개꿀.
인정.
싫음. 잘 바엔 혼자 철권함.
그럼 철거나면 되겠네.
혼자 철권할 바엔 너네랑 같이 게임을 찾아서 하는 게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서 하고 있는 거잖음, 씨발놈들아.
시즌 쓰리, 광기의 과학자.
뭐지?
씨발놈아.
아, 뭐, 씨발.
어? 딱 봐도 지금 여기 업데이트 하고 옆에 딱 써져 있는 이거 씨발.
의견, 의견 낸 거잖아.
어?
사는꿀의 밥 챕터 투, 씨발.
아주 그냥 아주 그냥 어?
어떻게 하나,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.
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.